와, 반반이 눈이 뒤집히면서 주인공을 쫓아옵니다. 와, 이게 그 장면이네. 공식에서 나왔던 그 장면. 와, 반반 쫓아오는 것 봐. 오씨, 빨리 도망가야죠. 빨리 빨리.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도 역대급 영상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번에는 챕터 쓰리 공식을 진짜 백 퍼센트 구현한 fan-made 영상이라고 합니다. 바로 셀플레이타임님이 만드신 영상인데, 이분 영상이 놀랍게도 챕터 투를 맞춘 영상들이 몇 가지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여러분들 신중하게 봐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공식이랑 얼마나 똑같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저번 영상에서 주인공이 납납리나와 그리고 납납에게 도망치면서 스팅어 플린 때문에 밑으로 떨어졌죠.
Get up, my friend. No time We are already lost.
그리고 반반이가 이제 아이들을 찾고 싶으면은 자기를 쫓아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몬스터 사이클로스라는 몬스터가 또 있어요.
We need to turn on the generators to go further.
그리고 앞으로 나가기 위해서는 뭐냐, 저거 전기 넣을 수 있는 저 기계를 켜달라고 어, 반반이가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주인공이 두 개를 켜줘요.
Run on and don't wait.
그 다음에 이제 반반이를 쫓아가면서 여기서 이제 사이클로스가 등장을 하면서 반반을 물어갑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사이클로스를 쫓아가죠. 반반을 살려서 아이들이 있는 위치를 알아내기 위해서. 자, 사이클로스가 있는 방으로 도착하게 되는 주인공인데, 와, 진짜 긴장감이 엄청납니다. 자, 여기가 이제 사이클로스가 나, 나오는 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사이클로스의 미션이라고 책을 아마 다섯 개 정도를 찾아야 되는 걸로 아, 알고 있습니다. 사이클로스가 돌아다니고 있죠. 빠르게 사이클로스의 눈을 피해서 책 다섯 개를 모아야 되는 미션이에요. 자, 오, 사이클로스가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어, 저를 막 찾고 다니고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케이. 약간 도어즈에서 피규어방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편할 것 같아요. 이 도형에 맞는 어, 그 뭐냐, 책장에다가 꽂아야 돼요. 여기 아니고 아까 먹은 게 세모였잖아. 그리고 네모 하나 먹었고, 그러면은 여기, 여기, 어, 여기다가 하나. 자, 이러면 하나 찾은 거예요. 근데 사이클로스 너무 가까이 있죠? 어떡해, 어떡해. 오, 뭐야. 다행히도 사이클로스가 눈이 하나라서 어, 옆에 있는 주인공을 못 봐. 아, 근데 그대로 걸려버린 주인공. 아, 뭐야. 괜찮아요. 어차피 게임이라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자, 오케이. 또다시 책을 먹어주는 주인공. 자, 그렇지. 책 넣어주고. 아, 이렇게 그냥 가둬버릴 수도 있겠구나. 통로를 막아버렸어요. 자, 그리고 책을 빨리 더 찾아야죠. 오케이, 세모. 그리고 빠르게 빠르게 책을 또 맞춰줘야 됩니다. 지금까지 세 개 맞춘 것 같은데 두 개 정도 더 맞추면 되는 걸로 알거든요. 오케이, 동그라미. 오, 규칙을 어기지 말라고? 야, 규칙을 어겨야 널 이기지. 규칙을 지키면서 어떻게, 어? 널 이길 수 있겠어. 무슨 수를 써라도 이겨야 됩니다. 자, 여기다가 동그라미. Last one인 것 같거든요? 나머지 하나. 나머지 하나만 찾으면 이 사이클로스의 방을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나머지 하나 어딨냐? <gasps> 사이클로스.
I'm on the second floor.
자, 빠르게 나머지 하나. 어? 아, 이제 올라가면 되나보다. 다 맞췄나봐요? 위로 올라가는 거 보니까. 아, 아닌가? 마지막 하나가 여기 있는 건가? 아, 마지막 하나를, 어,
Release me!
자기를 풀어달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반반이 지금 붙잡혀있네. 자, 반반을 풀어줄 무언가를 찾아, 아, 저 버튼 누르면 되나보다. 오케이, 버튼 눌러주고. 와. 그리고 또 이게 또 버튼 눌러주고. 버튼이 몇 개야?
To open the grate, you should be faster.
뭐야, 좀 더 빨리 열어달라고 합니다. 아니, 뭐 열어줘도 뭐라 그래.
We need to hurry up.
아, 좀 더 빨리, 좀 더 빨리. 오케이. 빠르게. 어. 아, 빠르게 해야 되는구나. 오케이. 아이들을 보고 싶으면은 빨리 구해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자, 반반 풀어줬고. 어, 빨리 도망가야지, 빨리 도망가야지. 그대로 쫓아오고 있습니다. 반, 어, 뭐냐, 그, 사이클로스? 어우씨. 근데 반반 너무 지 혼자만 빠른 거 아니야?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갑니다. 씨, 가짜 도생이야. 와, 사이클로스 쫓아오는 것 봐. 반반, 반반 그대로 도망갑니다. 아, 도망가는 모습이 너무 웃겨요. 어우씨. 어, 뭔가 좀 화나는 것 같기도 하고, 뒷모습이.
와, 오케이. 아, 그대로 셔터를 내려버리면서 사이클로스를 막아냅니다. 와우, 뭐야. 자, 또 전기 넣어주고. 어, 이러면은 탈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I'm getting sick.
뭐야? 뭔가 감염됐다고 합니다.
Keep in mind
명심해.
that I can
나는 어떤 문이든 열 수 있어.
be prepared while
목숨을 걸고 도망치라고 합니다. 설마 그 트레일러에서 나왔던 그 추격신을 보여주는 건가? 오필라버드? 어! 공식 채널에 나왔던 그 오필라버드죠, 여러분들? 와, 뭐야? 안장? 오필라버드를 탈 수 있는 안장인가봐요? 와, 반반이 눈이 뒤집히면서 주인공을 쫓아옵니다. 와, 이게 그 장면이네. 공식에서 나왔던 그 장면. 와, 반반 쫓아오는 것 봐. 오씨, 빨리 도망가야죠. 빨리 빨리. 오케이. 다행히 오필라버드가 빨라가지고 일단은 탈출 완료. 자, 빨리 드론 이용해서. 와, 또 계속 쫓아옵니다. 뭐야 저거, 석유통 뭐야. 와, 씨. 자, 이것도 장애물 피하고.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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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긴 복도가 또 나왔고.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와, 뭐야, 바닥이 없습니다. 와, 근데 오필라버드가 점프력이, 와, 역시 얘도 새라 그런가? 자, 와, 점프력 대단해요. 그대로 넘어가면서 여기 버튼을 아마 누르면 되는 것 같거든요. 자, 아, 세 개 다 눌러야 돼? 설마? 반반한테 먹히고 맙니다. 하지만 상관없어요. 게임이라 다시 할 수 있다는 점. 개꿀이죠? 자, 이번에는 자, 이거 누르고 여기도 누르고. 아, 이번엔 빨랐다. 빨리 눌러야 되네. 그리고 오케이, 점프. 어, 오필라보드로 점프하는 주인공. 위로 올라가는 그런 맵인가봐요. 오케이, 도착했고, 어, 여기선 이제 오필라보드를 못하겠죠? 오필라보드를 내리고 드론을 이용해서 그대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주인공입니다. 잠깐만, 스팅어 플린이 등장하는데 설마 최종 보스 스팅어 플린까지? 오, 와우. 스팅어 플린이 주인공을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 씨, 방금 잡힐 뻔했어. 자, 스팅어 플린도 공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하지? 아, 드론으로. 와우. 드론으로?
안 보이게 하고 반반을 가져가게 만들면서 챕터 쓰리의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셀플레이타임님의 영상을 확인해 봤는데 어, 여러분들도 공식 트레일러 영상을 보셨다면 아마 알만한 장면들이 되게 많이 나왔죠. 아마도 셀플레이타임님이 그 트레일러 영상을 보고 영감을 받아서 이런 식으로 자신만의 fan-made 영상을 만들어주신 것 같아요. 근데 퀄리티가 진짜 거의 공식급이라 그냥 진짜 공식 유출이라고 해도 어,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엄청난 퀄리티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만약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과 함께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